다문화가정 학부모를 위한 한국교육제도와 진학정보, 초등학교의 하루 일과.
아일린은 며칠 전 초등학교에 입학한 지호를 교문까지 배웅하는 길에 이것저것 궁금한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지호야, 수업 시간에 무엇을 배우니?
모르겠어요.
쉬는 시간에는 뭘 해?
몰라.
급식은 입에 맞아?
좋아요.
걱정이 많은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지호의 대답은 늘 똑같습니다. 교문 안으로 들어서는 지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아일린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몰래 복도에서 지호를 하루 종일 지켜볼까?
발걸음을 돌리며 답답한 마음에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봅니다.
여보, 저예요.
네, 지호는 학교 잘 갔어요?
네, 지금 학교 들어가는 거 보고 저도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아, 여보, 지호가 학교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걱정이에요. 내가 무엇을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도와줘야 할 게 뭐 있겠어요? 옛날에는 다들 학교에 보내기만 하면 알아서 잘 컸다고요. 너무 걱정 말아요.
요즘 가정통신문이 많이 오던데 좀 일찍 와서 확인해 주세요.
알았어요. 오늘 퇴근하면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앞의 이야기는 잘 보셨나요? 자녀의 학교 생활이 궁금하고 걱정스럽지만 선뜻 나서지 못하고 또 자신의 실수가 곧 자녀의 상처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에 아일린은 오늘 하루도 마음이 편치 않아 보이는데요. 아일린이 한국이 아닌 베트남에서 학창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지호의 학교 생활에 대한 걱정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일린에게 필요한 정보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지호의 하루 일과를 통해 수업 시간에 다루는 다양한 교과목과 수업 방법, 또 방과 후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고 더 나아가 1년간의 대략적인 학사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의 일상적인 하루 일과 그리고 초등학교의 일년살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등학교의 일상적인 하루 일과.
아일린은 지호가 학교에서 무엇을 공부하는지, 또 선생님과 수업 시간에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또 친구들과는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할 텐데요. 실제 지호의 하루 일과를 살펴보면 아일린의 궁금증을 조금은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 지호의 하루 일과를 한번 살펴볼까요?
학교 일과 운영은 학교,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교문 앞에서 엄마와 헤어진 지호는 현관 앞에서 실내화로 갈아 신고 교실로 올라갑니다. 교실 복도에 있는 신발장에 신발 주머니를 넣고 교실로 들어가 선생님께 공수 자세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면 선생님은 어서 오세요 라며 밝은 미소로 맞아주시죠. 자리에 앉은 지호는 책가방에서 교과서와 공책을 꺼내 오늘 시간표 순서대로 정리하여 서랍에 넣습니다. 9시 10분이 되자 수업 시작종이 울리고 즐거운 수업이 시작됩니다. 1교시 국어 시간에는 친구들과 한글 낱자를 몸으로 만들어 보기를 합니다. 쉬는 시간이 되자 이번 주 1인 1역할이 우유 당번인 지호는 친구들에게 우유를 나누었습니다. 지호도 우유를 마십니다. 참고로 초등학교 수업 시간은 40분이며 쉬는 시간은 10분입니다. 2교시 수학 시간에는 주변에서 도형을 찾아 분류해보는 활동을 합니다. 공 모양, 기둥 모양, 상자 모양으로 이루어진 물건을 교실에서 찾아보는 활동이 재미있습니다. 쉬는 시간에는 친구와 도서실에 가서 책을 빌려옵니다. 3, 4교시에는 밖으로 나가 우리 학교에 핀 봄꽃을 관찰하고 그림으로 그려보는 활동을 합니다. 활동을 마치고 교실에 들어오니 점심시간이 시작되어 밥 먹기 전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식당으로 이동해 식사를 합니다. 급식이 끝나면 남은 음식을 따로 버리고 숟가락과 젓가락, 급식판을 정리한 후 교실로 돌아와 사물함에서 칫솔과 치약, 양치컵을 꺼내 화장실로 가서 양치를 합니다. 알림장을 쓰고 가정통신문을 받은 지호는 주변 정리정돈을 한 후 다 함께 선생님께 인사를 합니다. 지호는 방과 후 돌봄 교실로 이동하여 다양한 놀이활동 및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돌봄 선생님은 지호의 알림장을 살펴보며 내일 준비물을 다시 한번 안내해 줍니다. 간식으로 주스와 주먹밥을 먹고 4시가 되자 반가운 엄마의 얼굴이 나타납니다. 엄마와 손을 잡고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한국에서 초중고 학생들의 등교 시각은 지역과 학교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9시입니다. 앞서 지호처럼 1학년의 경우 등하굣길이 익숙해질 때까지 부모님과 동행하는 경우가 많죠. 교실에 들어와 수업 전까지 시간표대로 교과서를 정리하고 하나둘씩 등교하는 친구들과 반갑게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수업 시작 전 방송을 통한 안전교육, 인성교육, 애국조회, 교장 선생님의 훈화가 있는 날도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우는 교과는 무엇일까요? 초등학교 1, 2학년 학생들은 국어, 수학, 통합교과 등이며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학년부터는 국어, 사회, 도덕, 수학, 과학, 실과, 음악, 미술, 체육, 영어로 과목 수가 늘어나지요. 1, 2학년의 수업 방법은 학생들의 발달 과정에 맞추어 신체활동, 조작활동, 표현활동 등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또한 인성교육과 창의성 교육을 강조하고 있어 학생 개개인의 특성과 끼를 살리고 서로 배려하고 소통하는 학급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주 가정으로 배부되거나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주간 학습 안내를 통해 자녀가 한 주간 배우게 될 교과 및 학습 내용, 준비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학년의 경우 입학 후 한 달 정도는 오리엔테이션 성격의 학교 적응 교육을 받게 되며 이를 통해 학교 정보 및 학교 생활 기본 규칙 등을 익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40분 단위의 수업이 끝나면 10분간의 휴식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화장실에 다녀오기도 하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거나 3, 3, 5, 5 모여 놀이를 하기도 하며 달콤한 휴식 시간을 보내지요. 그리고 우유급식을 신청한 학생들은 우유를 마시기도 합니다. 우유급식비는 스쿨뱅킹을 이용하여 자동으로 이체되는데요. 학기 초 스쿨뱅킹 신청서에 예금주, 계좌번호 등을 간단히 입력하며 최초 1회 입력하면 졸업까지 별도의 절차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형제 자매가 같은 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 하나의 계좌로 함께 이용이 가능하며 계좌가 바뀌는 경우에는 행정실에 문의하여 신청서를 다시 작성하면 되겠죠? 스쿨뱅킹을 이용하여 우유 급식 비용뿐만 아니라 체험학습 등 학교 교육활동과 관련한 일체 수익자 부담 비용을 납부하게 됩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하여 도서실에서 책을 대출하거나 반납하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학교 학생이면 누구든지 도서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한이 지나도록 반납하지 않는 경우 대출 시 불이익이 갈 수 있음을 유의하고 공공시설물과 물품을 내 것처럼 소중히 다룰 수 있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점심시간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해요. 4교시가 끝나면 점심시간이 시작되는데요. 점심 식사는 학교 내 식당에서 실시하기도 하고 식당이 없는 학교에서는 각 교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점심은 학교 내 급식실에서 일괄 준비하며 급식비는 지자체별로 무료 또는 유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통 밥, 국, 세 가지 정도의 반찬이 제공되며 과일, 떡, 케이크 등의 후식이 함께 나오기도 합니다. 월별로 급식 식단표가 안내되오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정 음식에 따른 알레르기 반응이 있거나 문화적, 종교적으로 금기하는 음식이 있는 경우는 개인이 가정에서 도시락을 준비하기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도시락을 준비해야 하는 경우에는 미리 담임 선생님께 알려 도시락 보관 장소나 유의사항 등에 대해 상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학생들의 하교 시간은 언제일까요? 1, 2학년의 경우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점심 식사 후 1시간을 더 수업하고 오후 2시 전후로 하교합니다. 하교하기 전 과제나 준비물 또는 담임 선생님의 알림사항 등을 공책에 적는데요. 이 공책을 알림장이라고 합니다. 알림장은 학교와 가정의 소통 창구가 되오니 부모님께서는 매일 확인해 주셔야 하겠죠? 하교 후 학생들의 생활은 어떠할까요? 집으로 곧장 가는 학생, 학원으로 가는 학생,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 돌봄 교실로 가는 학생 등 매우 다양한데요. 자녀의 특성과 희망 등을 고려하여 방과 후 활동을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방과 후 학교는 정규 시간 외에 학생의 특기 신장, 인성, 창의성 등을 위해 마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다양한 부서가 개설되어 저렴한 비용으로 운영되므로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여 신청 기간 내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한 돌봄 교실은 저소득층과 맞벌이 가정 자녀를 위해 학교 내에 마련되어 있으며 방과 후 이곳에서 개인별 과제 지도 및 특기 적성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후 돌봄 교실과 저녁 돌봄 교실이 있으니 학기 초 안내문을 자세히 읽어보시고 필요시 이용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초등학교의 1년살이.
이번에는 학교에서 실시하는 1년 동안의 주요 교육활동 스케줄, 즉 학사 일정에 대해 알아봅시다. 모든 학교의 학사 일정이 똑같지는 않지만 시기별로 공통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교육활동이 있습니다. 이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학기입니다. 3월은 학기가 시작되는 달인데요. 3월 1일은 국경일이므로 3월 2일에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시작되지요. 이날은 1학년 신입생들의 입학식이 학교 특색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열립니다. 자녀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고 응원하기 위해 가족이 함께 참석합니다. 재학생들은 별도의 행사 없이 2월에 미리 공지된 새로운 교실로 가 친구들과 담임선생님을 만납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 담임선생님이 1년마다 바뀌고 친구들도 고르게 섞여 다른 반 친구와도 올해는 같은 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3월 중순경에는 학교 교육 설명회가 열리는데 1년간의 학교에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교육활동에 대한 안내, 담임교사 소개, 학부모 단체 구성 등이 이루어집니다. 바쁘시더라도 참석하셔서 학교 교육 전반에 대한 안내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설명회가 끝나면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 시간도 있으니 담임 선생님과 얼굴도 익히고 선생님의 교육 철학과 학급 경영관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4월은 학년별 체험학습이 있는 달입니다. 학생들이 가장 기다리는 달이기도 하지요. 4월 중순에서 말 정도에 실시하며 이날은 가정에서 준비한 도시락을 가지고 야외에 나가 체험학습을 하게 됩니다. 각 학년의 교육과정과 연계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하여 버스를 타고 이동하거나 가까운 경우 걸어서 이동하기도 합니다. 체험학습을 위해 가정에서 알아두셔야 할 사항은 체험학습 비용이 이체될 수 있도록 스쿨뱅킹 잔액 확인하기, 당일 도시락 및 준비물 챙기기, 늦지 않도록 등교 돕기, 도착 시간 기억하기 등입니다. 특히 도시락은 아이들이 밖에서 먹기 편한 음식으로 준비하여 주시고 간식과 물도 함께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김밥이나 주먹밥 등을 도시락으로 준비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자녀가 멀미가 있다면 체험학습 하루 전 멀미약을 복용하고 오도록 합니다. 5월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등 기념일이 많은 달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 감사의 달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어린이날 즈음하여 각 학교에서는 운동회가 열립니다. 이날은 교실이 아닌 운동장에 전교생이 모여 여러 가지 체육활동을 합니다. 공동체 의식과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인데요. 이날은 가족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준비해 주셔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일 급식 실시 여부를 파악하고 급식을 실시하지 않는다면 도시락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회 복장은 팀별 또는 학급별로 색깔을 통일하여 입는 경우가 많으니 사전에 안내된 복장을 파악하시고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5월 중순경에는 학부모 공개 수업이 있습니다.
평소 알기 어려웠던 자녀의 학습 태도나 학습 참여도, 친구 관계 등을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학부모님들은 교실 뒤편에서 약 1시간가량 수업 참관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유의해야 할 점으로 공개 시간 5분 전까지는 반드시 입실하여 주시고 참관하는 내내 정숙한 태도로 일관하여 자녀의 이름을 부른다거나 휴대폰 벨소리가 울리는 등의 수업에 방해가 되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학교장 재량 수업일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가정의 달을 맞아 학교장 재량 휴업일이 있는 학교가 많습니다. 학교장 재량 휴업일이란 학교장 재량으로 정한 휴업일을 말하는데요. 천재지변으로 수업이 불가능한 경우나 연휴가 이어질 때 하루나 이틀 정도 학교장 재량 휴업일을 지정하여 단기 방학으로 확장하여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맞벌이 가정의 경우 학교장 재량 휴업일을 꼭 기억하여 아이들을 맡길 곳을 미리 계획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참고로 학교 재량 휴업일이라도 학교에서 맞벌이 가정을 위해 돌봄 교실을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7월은 한 학기를 마무리하고 약 한 달간의 여름방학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대략 7월 말에서 8월 말까지가 여름방학 기간인데요. 방학 동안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하도록 자녀와 함께 알찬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방학 기간에 학교에서 방학 계획과 방학 과제를 제시하오니 자녀와 함께 계획을 세우시면 좋습니다. 또한 방학 동안에도 돌봄 교실이 운영되오니 운영 시간 및 활동 내용을 미리 파악해 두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방학 기간 동안 가정에서는 다음 사항에 유의해 주세요. 규칙적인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잠자고 일어나는 시간을 정해주세요. 그리고 외출할 때에는 외출 장소 및 시간을 미리 알리고 나가도록 해주세요. 그 밖에 건강관리나 생활안전 교육에 신경 써주세요. 여기서 잠깐! 방학 중 여행과 관련된 유의사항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방학을 이용하여 해외에 있는 친척을 방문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개학 전에 들어오면 문제가 없겠지만 개학 이후에 입국하는 경우 출결 처리에 문제가 생깁니다. 따라서 출국 전 담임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체험학습 신청서를 일주일 전 학교에 제출하여 학교장 허락 후 승인 통보를 받으면 학교에서 정한 범위 내 보통 1년에 7에서 10일 정도 출석으로 인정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체험학습을 다녀온 후 보고서를 작성하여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는 것 잊지 마세요.
2학기는 8월 말에서 9월 초에 시작됩니다. 방학을 마치고 학교에 오는 날을 개학일이라고 하는데요. 가정에서 준비해 주셔야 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내화는 미리 빨아서 신발 가방에 넣었는지 확인하고 방학 과제를 챙겼는지, 2학기용 학습 준비물을 준비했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등교 시각을 확인하여 등교 시각을 꼭 지키도록 하고 한 달 만에 시작되는 방과 후 일정에 대해 자녀가 혼란스러워하지 않도록 여러 번 설명해 줍니다. 이상의 사항을 자녀와 함께 체크해 보면서 개학 준비를 해보세요. 9월 중순경에는 2차 학교교육 설명회가 있습니다. 1학기 교육활동을 소개하고 2학기 주요 교육활동 계획을 안내하는 자리입니다. 학부모 상담 시간도 마련되어 있으니 평소 궁금했던 자녀의 학교 생활이나 염려되는 점 등을 미리 메모하여 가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추석과 대체 공휴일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9월에서 10월에 대한민국의 큰 명절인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 연휴는 추석 당일과 앞 뒷날 총 3일인데 다른 공휴일과 겹치는 경우 그날 다음에 비공휴일을 공휴일로 하여 이를 대체 공휴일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추석 연휴가 1에서 화요일의 경우 일요일이 공휴일에 해당하기 때문에 연휴 다음인 수요일이 대체 공휴일에 해당합니다. 10월에는 2차 현장 체험학습이 있습니다. 10월 중순경에 이루어지며 1학기 때와 다른 장소에서 체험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체험학습 시 유의사항은 앞에서 이야기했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10월에는 학교별로 운동회나 학예회가 열리기도 합니다. 학예회는 그동안에 이루어진 교육활동을 바탕으로 노래, 연극, 악기 연주, 퍼포먼스 등을 통해 학생들의 끼를 선보이는 행사로 학부모님들도 참석하여 함께 응원해 주십니다. 전시회나 체험부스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함께 이루어지는 곳도 있습니다. 12월 말에서 1월 말까지는 겨울방학 기간입니다. 여름방학과 마찬가지로 가정에서 한 달간 생활하게 되는데요. 학생들이 규칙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워보는 게 좋겠죠? 자녀의 부족한 학습을 보충하고 다양한 체험 행사가 열리는 곳을 방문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1월 말에서 2월 초 개학식을 하고 난 후 1에서 2주 동안은 1년을 마무리 짓는 교육활동이 이루어집니다. 2월 초순에서 중순경 종업식과 졸업식이 끝나면 1년간의 학사 일정은 끝이 나는데요. 종업식은 새학년도 학급 배정과 함께 1년간의 생활통지표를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받고 친구들과 선생님과 아쉬운 작별의 시간을 갖습니다.
졸업식은 예전의 경직한 분위기에서 학교의 특색에 따라 축제와 같은 분위기로 변하는 추세입니다. 가족들이 함께 참석하여 자녀의 졸업을 축하해줍니다. 종업식과 졸업식이 끝나고 3월 시업식 전까지 가정에서 새학년 준비를 하며 2주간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가정에서 준비할 사항을 확인해 볼까요? 우선 새 학년에서도 신을 수 있는지 자녀의 실내화 사이즈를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고장나거나 닳아서 못 쓰는 학용품을 교체하고 새 학년에서 사용할 교과서를 모두 받았는지 확인합니다. 교과서는 종업식 전에 배부하는데 새 교과서를 자녀와 함께 살펴보며 배울 내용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활동입니다. 또한 학용품 및 교과서에 이름표를 미리 붙여놓는 것도 좋겠지요? 요즘은 인터넷으로 스티커 이름표를 판매하는 곳이 많은데 한번 구입하면 1년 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